이런 말을 기사에서 했습니다. 여전히 대만의 환경은 불확실성한 그 환경 속에 있지만 시민사회의 목소리는 여전히 강력하다. 대응 역시 단단하다라는 이야기를 했습니다. 이런 얘기한, 이런 얘기를 한 맥락은 아까 이현 선생님 발제에 나온 것처럼 대만의 상황이 뭐 탈핵은 했지만 그렇게 좋지는 않습니다. 핵관리법이 통과되고 국민투표도 앞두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좋지는 않지만 거기에 있는 활동가들과 시민사회에서 대응하는 그 스탠스라고 할까요? 그런 것들을 굉장히 결연, 결연하고 단단하다라는 그런 어, 느낌을 받았습니다. 네. 이런 것들을 저희가 어, 인사이트를 받아서 우리는 무엇을 할 것인가 라는 저희 생각을 많이 했고요. 무엇을 돌파할까? 누가 해야 하나? 누구와 할까? 어떻게 힘을 모아야 하지? 라는 생각을 대만에 가서 그리고 대만에 갔다 온 이후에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. 예, 한국 탈핵 운동의 현실 진단, 특히나 우리의 운동의 역량은 어떤 상황에 있는가라는 좀 판단이 필요할 텐데요. 네, 여기 나와 있는 활동가 조슈아, 이름 까먹었네, 엘리케라는 필리핀 그 활동가들입니다. 즉 인터뷰를 하면서 굉장히 인상 깊었었던 거는 그 조슈아라는 활동가가 그 바타, 바타 발전소의 당시에 팔십 년대 투쟁을 목격하지는 못했지만 이걸 기반으로 해서 굉장히 열심히 활동하고 있다. 직접 목격하지는 못했지만 그 유산을 배우고 그 언어로서 지금 활동하고 있다라는 이야기를 했었거든요. 근데 과연 한국의 탈핵 운동과 다른 사회운동은 이런 연결 지점을 가지고 활동하고 있는 걸까라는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.